야, 손이 거기까지 내려오는 건 좀 아니지 않나?
그렇게 말하면서도 난 움직이지 못했어요. 놀란 것도 아닌데 겁이 났거든요. 겁이 나면서도 숨이 막히게 좋았어요. 허벅지 바깥쪽, 그 미묘한 위치, 옷 위로 지그시 눌러오는 손끝, 목욕 봉사한다며 수건 들고 따라온 그 사람. 내 등에 물 끼얹을 땐 아무렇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그 손이 등에서 허리로, 허리에서 허벅지로 내려오는데 내 숨소리가 먼저 달라졌어요. 63이에요, 제가. 남편은 암으로 먼저 떠났고 애들은 멀리서 문자나 한 통 보내고 그 흔한 손길, 사람 체온. 그거요, 10년 넘게 못 느껴봤어요. 경로당에서 만났어요. 그 사람은 봉사 온다더니 말수가 적었고 난 그냥 주눅든 할매처럼 조용히 앉아 있었죠. 처음에 어깨만 주무르더라고요. 그땐 그냥 그랬어요. 근데 손바닥이 허리 아래로 스치는데 몸이 자기도 모르게 움찔하더니 이상하게 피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거기 누가 눌러준 적 있었나 싶을 정도로 말도 못하게 시큰했거든요. 나도 몰랐어요. 내 몸이 아직 이렇게 살아있는 줄. 피부 아래 그 말랑한 데가 아직 남아있었는 줄. 어디선가 불쑥 내가 여자였단 걸 잊지 말라고. 속에서 뭔가 튀어나오는 기분. 그 사람은 조용했고 말도 없이 손만 움직였어요. 근데 그 손끝이 무섭게 정직하더라고요. 원래 마사지는 등과 어깨지 허벅지 안쪽은 아니잖아요. 근데도 난 가만히 앉아 있었고 그 손길이 나를 훑고 지나가는 동안 눈도 못 떴어요. 숨만 조용히 쉬었어요. 마치 들키면 안 되는 것처럼. 사람들은 욕하겠죠. 그 나이에 무슨 생각이냐고. 근데요, 그 나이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 손이 그리웠고 살결이 닿는 그 순간이 무서우면서도 따뜻했고 그 감정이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느낌이었어요. 그날 이후 경로당 가는 길이 달라졌어요. 창고 문 열리는 소리만 들려도 심장이 먼저 뛰더라고요. 여러분이라면 그 손길 피하셨을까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제 이야기를 계속할 수 있게 해주는 힘이에요. 그날 경로당에 발을 들인 건 단지 허리가 뻐근해서였다.
20대엔 애 키우느라, 30대엔 남편 뒷바라지하느라, 40대엔 시어머니, 치매 간병에 허리가 성할 날이 없었다. 남편은 60 넘기기 전에 간암으로 먼저 갔다. 장례식장에서 울기도 애매했다. 미안하다는 감정보단 이제 끝났다는 해방감이 더 컸으니까. 그렇게 4년을 혼자 살았다. 20대 후반에 시작된 잠자리는 40 넘어 끊겼고 50 중반부터는 입맞춤이 없어졌다. 기억나는 건 남편의 입냄새뿐이었다. 몸이 만져지지 않으니 마음도 말라갔다. 그게 노년이겠거니 하고 버텼다. 그러다 어느 날 허리가 삐끗해왔다. 다행인지 불행인지 경로당에서 물리치료 자원봉사를 한다는 안내문이 눈에 띄었다. 최영도 씨는 그렇게 나타났다. 첫 인상은 깔끔하다는 한마디로 정리됐다. 머리는 짧고 단정했으며 회색 폴라티에 검은 조끼를 입고 있었다. 손이 컸고 손등엔 털이 적당히 자라 있었다. 40대 같기도 하고 63이라는 말이 믿기지 않을 만큼 단정한 남자였다. 처음엔 어르신들 등이나 두드려주는 정도겠거니 싶었다. 앉아서 차만 마시고 있으려던 참에 그가 내 쪽으로 다가왔다. 허리 괜찮으시냐며 조심스럽게 물었다. 나는 웃으며 허리를 두드려 보였다. 그는
한번 눌러봐 드릴까요?
하고 묻더니 의자에 앉은 내 등 뒤로 조용히 손을 올렸다. 그 손이 내 등 위에 얹히는 순간 순간적으로 어깨에 소름이 돋았다. 손바닥이 따뜻했다. 그건 온도 때문만은 아니었다. 너무 오랜만이었다. 누군가의 손이 내 몸을 만진 게. 그는 천천히, 정말 천천히 등 위에서 어깨를 쓸어내리듯 눌렀다. 마사지라기보다는 지우개로 지우듯한 손놀림이었다. 지워지는 건 통증이 아니라 내 안에 무언가였다. 잊고 있던 무게, 감각, 그리고 갈망. 내가 단정하게 여며 입은 셔츠 틈 사이로 그의 손이 스르르 들어왔다. 어디까지가 치료고 어디부터가 선 넘음인지 판단할 수 없었다. 그 손은 갈비뼈 아래로 내려갔고 등뼈 주변의 근육을 천천히 누르기 시작했다. 나는 숨을 크게 들이쉬었다. 그가 멈추지 않길 바라면서도 멈추길 바랐다. 멈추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인데 왜 나는 가만히 있었을까? 내 허리가 그 손길을 따라 조금씩 꺾였다. 배 안에서 뭔가가 꿈틀거렸다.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감각이 깨어나는 소리가 났다.
바지 속 단정하게 접어두었던 나라는 여자의 감정이 서랍 틈으로 스르르 기어나오는 느낌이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조용히 온 힘을 다해 정성껏 등을 문질렀다. 하지만 그 손끝은 너무 오래 머물렀다. 그건 봉사가 아니었다. 치료가 아니었다. 그건 여자를 기억하는 손이었다. 그리고 나는 그 기억 속으로 걸어 들어가고 있었다. 몸이 먼저 반응했고 마음이 따라갔다. 그건 욕망이라기보단 회복에 가까웠다. 잊혀졌던 감정, 오래된 감각, 젊은 날 잠결처럼 흘려보냈던 그 모든 따뜻하고 부끄럽고 떨리던 순간들이 한 번의 손길로 내 안에서 되살아났다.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웠는데 허리가 아픈 게 아니라 배 아래가 간질간질했다. 몸이 낯설게 살아있는 것 같았다. 팔도 다리도 허리도 그 손의 기억을 놓지 않았다. 나는 다시 경로당에 나가야겠다 생각했다. 치료가 필요하다는 말은 안 했다. 그저 그 손길을 다시 느끼고 싶었다. 그리고 내 몸이 다시 여자였다는 걸 조금 더 오래 믿고 싶었다. 그날 이후 난 이상하게 자꾸 몸이 예민해졌다. 그의 손이 내 등을 스쳐 지나갔던 그 순간이 계속 떠올랐다. 아니, 단순한 기억이 아니라 그 감촉이 아직도 내 살 위에 남아있는 것 같았다. 사람이란 게 이렇게 쉽게 무너질 수 있구나. 단 한 번, 단 한 사람의 손길만으로도. 그가 다시 마당으로 들어온 그날, 난 괜히 고무장갑을 끼고 있던 손을 바쁘게 움직이며 못 본 척했다. 하지만 발소리가 가까워지자 엉겁결에 허리를 펴지 못했다. 심장이 먼저 반응했고 손끝이 벌써 떨리고 있었다. 그는 말이 없었다. 그저 내 옆에 조용히 앉더니 내 발 앞에 떨어진 고추잎을 하나씩 줍기 시작했다. 그 행동이 왜 그렇게 조심스럽고 조신하게 느껴졌는지. 나는 또 바보처럼 그 손등을 힐끗 쳐다봤다. 그때 그 손이었으니까. 나는 내 자신이 너무 낯설었다. 남편 떠난 지 10년이 넘도록 누구 하나 손 한번 잡아본 적 없던 사람이었다. 아니, 그런 생각조차 들지 않는 줄 알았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인가 자다가 깼을 때 손끝이 허공을 더듬고 있었고 샤워기 물줄기에 등을 맡기고 있으면 괜히 거기 그날의 그 손길이 닿았던 그 자리가 따끔거렸다. 그날 밤 나 혼자 누운 방 안에서 이상하게도 땀이 났다.
더운 것도 아닌데 시트가 다 젖을 만큼. 눈을 감으면 그의 손이 또다시 내 옆에 있는 듯했다. 피부가 그걸 기억하고 있었다. 말도 안 되게 미치도록 또렷하게. 그 다음 날은 경로당 자원봉사가 있는 날이었다. 나는 뻔히 아는 순서였지만 마치 오늘 처음 가는 사람처럼 거울을 세 번이나 들여다봤다. 입술에 색이라도 얹을까 하다가 이 나이에 뭘 바르냐며 손등으로 쓱 문질렀다. 그런데도 괜히 가슴이 두근거리는 건 내가 바보라서일까, 아니면 여자로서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무의식의 발악이었을까? 경로당에는 평소보다 사람이 많았다. 어르신들이 이미 대기 중이었고 안마를 받으러 온 줄 알았는데 실은 나를 보러 온 것 같은 눈빛들까지 뒤섞여 있었다. 그리고 그가 나타났다. 이젠 그 사람이 아니라 내 가슴 속에서 명확히 자리 잡은 그 손의 주인으로서. 그는 나를 똑바로 보지 않았다. 하지만 내 쪽으로 천천히 다가오며 준비물을 챙겼다. 나는 그 손이 다시 내게 닿을까 두려우면서도 다른 누군가에게 가는 게 더 무서웠다. 이상했다. 그저 봉사자와 대상자 사이였을 뿐인데 왜 나는 그 손을 소유하고 싶은 욕망에 휘감기고 있었던 걸까? 그날의 안마는 이전과 달랐다. 그는 먼저 내게 다가와 작은 수건을 내어줬다. 등을 살짝 내리라는 듯한 손짓, 그리고 이어진 손끝의 움직임. 가볍고도 천천히 등뼈를 따라 말없이 내려오는 그 온기가 내 전부를 훑는 것 같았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나도 입을 닫고 있었지만 몸은 그날보다 훨씬 더 솔직해졌다. 그가 손을 떼고 나서도 한참 나는 그 자리에 그대로 엎드려 있었다. 숨을 고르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사람들은 몰랐을 거다. 그 짧은 손길이 나에게 어떤 파문을 남겼는지. 하지만 내 안에서는 그 파문이 점점 커져가고 있었다. 욕망인지 외로움인지 아니면 그 둘이 서로를 닮아가며 번지고 있는 건지. 그리고 나는 직감했다. 이제 그 손을 멈출 수 없을 거란 걸. 그날 이후 난 이상하게도 그를 피하지 않았다. 아니, 오히려 자꾸 마주치게 만들고 있었다. 김치통을 들고 마당에 나가면 어느새 그가 내 옆에 와 있었고, 장바구니를 들고 시장 골목을 돌면 뒤편에서 그의 그림자가 겹쳐져 있었다. 사람들이 보면 뭐라고 했을까? 이 나이에 부끄럽지도 않냐고? 그랬을 수도 있다.
하지만 그 순간 나는 그렇게라도 누군가와 감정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게 살아있다는 실감 같았다. 그날은 날이 흐렸다. 경로당 봉사는 쉬는 날이었고 마당엔 비올 듯한 습한 바람만 감돌았다. 내가 먼저 그를 불렀다. 도움이 필요하다고, 작은 창고에 불이 나갔고 전구를 갈아야 한다고. 그 말을 하면서도 나는 내 손끝이 먼저 떨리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다. 그가 들어왔을 땐 이미 창고 안 공기는 달아오르고 있었다. 좁고 습하고 닫힌 공간. 숨소리가 더 크게 들리고 우리의 눈이 마주칠 틈조차 없었다. 그가 전구를 갈기 위해 의자에 올라섰을 때 내 시선은 그의 허리춤 근처를 배회했다. 자연스레 내 손이 그 옆을 스치고 말았고 그 순간 그는 놀라듯 그러나 천천히 나를 내려다봤다. 나는 고개를 돌리지 않았다. 그날 마당에서처럼 그의 손이 다가오는 걸 피하지 않았다. 그의 손이 내 목덜미를 조심스레 감쌌고 등을 타고 내려가던 그 감촉은 이젠 내 허리 아래까지 미끄러지고 있었다. 그 순간 내 몸은 거짓말처럼 반응했다. 모래처럼 무너지는 무릎, 살속까지 밀려드는 전류. 하지만 동시에 이게 어디까지 허용돼야 하는가에 대한 혼란과 두려움이 머릿속을 꽉 채웠다. 우린 아무 말도 없었다. 숨만 서로의 피부 사이에서 섞이고 있었을 뿐. 내가 그의 가슴에 얼굴을 묻은 순간 그는 내 귀에 대고 아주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괜찮으시겠어요?
그 말 한마디에 나는 오히려 더 깊숙이 끌어안았다. 괜찮지 않으면 뭐라 할 수 있었을까? 우린 이미 선을 넘고 있었다. 말이라는 게 그 사이엔 아무 의미도 없었다. 하지만 모든 파문은 결국 잔잔한 수면 위에 흔적을 남긴다. 그날 이후 그가 자원봉사자 모임에서 슬그머니 빠지기 시작했다. 경로당 어르신들 사이에서도 말이 돌았다. 누가 누구 손을 잡았네, 누가 창고에서 한참 안 나왔네. 그런 말들이 나를 향해 서서히 날아들었다. 나는 조용히 마당의 나무를 쳐다보며 생각했다. 잎사귀 하나가 흔들릴 때마다 이 관계도 같이 흔들리고 있다는 걸 느꼈다. 그는 연락을 줄였다. 문자엔 짧은 대답만 왔다. 예전처럼 마당에 들르지도 않았다. 나는 그제서야 이 관계가 그저 스쳐가는 손끝의 온기였을지도 모른다는 걸 인정해야 했다. 그러나 몸은 아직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의 손길이 닿았던 자리마다 알 수 없는 열이 올라왔고 밤이 되면 그 온기가 사라질까 두려워 이불을 더 덮고 자게 되었다. 세상은 별일 없다는 듯 흘러갔다. 하지만 내 안에서는 한 여자가 무너지고 있었다. 사랑을 바라지도 않았고 미래를 약속받은 것도 아니었는데 왜 이렇게 아프고 왜 이렇게 외롭지? 그의 손은 그저 봉사자의 손길이었을지도 모른다. 그런데 나는 그 손에 내 마음까지 안겨버렸다. 그가 떠난 줄 알았습니다. 창고에서 내 목덜미를 감싸던 손길도 마당 끝에서 내 손등을 가볍게 덮던 온기도 모두 계절이 바뀌듯 흔적 없이 사라지는 줄만 알았죠. 며칠, 아니 몇 주가 지났는지도 모릅니다. 경로당은 여전히 북적였지만 그의 빈자리는 유독 커 보였습니다. 봉사자 명단에서 그의 이름은 슬그머니 지워졌고 어르신들 사이엔 수군거림만이 남았습니다. 누구랑 사귀었대? 한 여자랑 아주 그냥 붙어 다녔지 뭐야. 창피한 줄도 모르고 말이야. 다 나를 향한 말이란 걸 모를 리 없었습니다. 하지만 난 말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뭘 어떻게 말할 수 있었을까요? 우린 사귀지도 않았고 연인이라 부를 수도 없는 사이였으니까요. 그저 그날 창고 안에서의 그 손길이 내 마음속을 그렇게도 오래도록 흔들 줄 몰랐을 뿐이죠. 나는 그가 날 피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람들 눈이 무서워졌을 거라 여겼고 나와의 일이 후회스러웠을 거라 지레 짐작했죠. 그래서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애초에 내 마음만 부풀었던 걸지도 모른다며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그렇게 스르르 잊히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 감정은 질겼습니다. 잠을 자다 보면 그의 손이 내 허리를 감싸는 꿈을 꾸었고 꿈에서 깼을 때 내 손은 이불 가장자리를 더듬고 있었습니다. 며칠을 그렇게 버텼을까요? 늦은 오후 비가 내리기 직전에 눅눅한 바람이 마당 안으로 스며들던 그 시간 낯익은 그림자가 담장을 넘어 드리워졌습니다. 고개를 들었을 때 그가 서 있었습니다. 머쓱한 표정으로 두 손은 허리 뒤로 감춰진 채 나를 바라보던 그 사람. 나는 얼어붙은 듯 가만히 있었고 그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작게 그러나 또렷하게 말했습니다.
늦었죠.
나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답이 필요 없을 만큼 이미 눈이 붉어졌으니까요. 그가 손에 쥐고 있던 건 낡은 노란색 우산이었습니다. 그 우산을 내 손에 쥐어주며 그는 낮게 웃었습니다.
비 올까 봐요. 혼자 계시면 안 될 것 같아서요.
그 말 한마디에 그동안 눌러왔던 모든 감정이 터져나올 뻔했습니다.
하지만 이젠 울고 싶지 않았습니다. 울어도 끝나는 건 아니니까요. 그는 말했습니다. 그날 이후 아무 일도 손에 잡히지 않았다고. 사람들의 시선이 무서워 숨어 있었지만 결국 더 무서운 건 내가 그의 마음에서 사라지는 거였다고. 나는 고개를 들고 그를 바라봤습니다. 이 사람 나처럼 외로웠던 거구나. 사랑을 바란 것도 욕망을 바란 것도 아니었겠지. 그저 누군가의 체온이 필요했던 거겠지. 우리는 마루에 나란히 앉아 젖어가는 마당을 바라봤습니다. 손등이 살짝 닿았고 서로의 체온이 천천히 조용히 번져갔습니다. 하지만 그게 끝이었습니다. 그는 다시 내게 왔지만 나는 더 이상 그를 품을 수 없었습니다. 내 마음속에도 그날의 열기는 더 이상 뜨겁지 않았고 우리는 너무 많은 걸 겪은 후였습니다. 나는 말했습니다. 지금은 혼자가 더 편하다고. 그 손길 고마웠다고. 그게 날 다시 살게 했다고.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은 웃고 있었지만 입꼬리는 떨리고 있었죠. 우리는 그렇게 비오는 마당을 한참 바라보다 각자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날 이후로는 꿈에서도 그를 보지 않게 되었죠. 아마도 그를 내 마음에서 완전히 놓아주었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라면 그 사람의 손을 다시 잡으셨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이야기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뵐게요.